전원, 규율은 제대로 지키도록.
오래 걸리진 않을 거다.
간다!
명령해라. 움직이지 마라. 그러면 서로 수고를 덜하게 될 테니.
작은 돌멩이 하나가 집으로 돌아갔네요. 장난 좀. 의지를 견고하게 하는 것은 규율. 로큰롤!
그림려고요. 아니요.
주문은 제어가 필요하고 그건 적도 마찬가지다.
네, 이런.
너희들의 목숨은 내가 지킬게.
버라지!
네 공격은 예상.
의지를 견고하게 하는 것은 규율. 대기 중.
이 해충 녀석
내가 바로 바빌론이다.
이른 마시멜로 위에 푸른 하늘 시럽을 촉촉하게. 애플파이!
박사님, 집에 놔두진 않겠어요.
네, 이런.
놈들을 이 정도로 멈출 거라 생각하지 마라.
박사님,
네.
내가 말하지.
데오 볼레테!
어디로 향기를 두려워하지 마.
엘레지가 불을 어루만지는 운명의 장난이여.
임무 완료! 좋았어. 나중에 다 같이 축하 파티를. 박사님도 같이 어떠세요?